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육해살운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집니다. 사회의 정의와 명분을 중시하고 공익과 명예를 소중히 하고 협동하며 긍정적이며 인정이 있고 관용과 자비를 베풀고 타인을 배려하고 친구나 형제의 도움으로 창업을 하거나 사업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취직이나 승진이나 기술이나 예술, 예술이나 취직이나 승진, 취직이나 승진하거나 기술이나 예술이나 운동에 재능이 있고 도량이 넓은 운입니다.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거나 동업을 하여 성공하고 공익적 사업을 하여 사회적으로 출세하고 존중하는 유대관계를 맺고 거래하여 의식주 걱정이 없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재물보다 우의를 중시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유흥업계에서 성공하고 요리 솜씨가 탁월한 운입니다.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교육문화사업을 할 수 있고 중개업이나 가수 활동을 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육해살 운에 조카들과 형제 자매로 힘들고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해지고 시건방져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으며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형제 자매의 발전이 없고 형제 자매가 질병이나 사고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의식주 생활에 타격을 받고 처가에 무정할 수 있습니다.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아내가 부정을 행하거나 형제 간 재산 분쟁을 하거나 불화할 수 있습니다. 동업자와 불화할 수 있는 운입니다. 주변을 챙기니 낭비가 심하고 애욕을 억제하며 가정을 희생시킬 수 있습니다. 형제나 친구를 돕다가 손해보고 가정이 파탄날 수 있고 월주가 상관이면 고집이 세어 충고를 듣지 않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오축이 원진이므로 부부가 갈등합니다. 서로 증오하고 불화하고 이별할 수 있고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고 고독하며 제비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식 인연이 박할 수 있고 성격이 폭력적이고 주사가 심하고 화상이나 약물 중독으로 고생할 수 있으며 천벌을 받을 수 있는 운입니다. 그럼 권고사항으로 육해살 운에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권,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